자, 다음 밑으로. 자, 밑으로 찻 찻. 자, 다음에 금빛시티. 자, 오른쪽 올라가서 남 말 걸면 꼬부기를 뿌리기 얻습니다. <clears throat> 아니요. 강아지, 고양이, 어, 거북이는 저에게 행복을 줄 수가 없어요. 자연공원. 차차차 차차차 찻. 다음에 삼십육 번 싸웠고 싸웠고. 자, 올라가서 꼬부기를 뿌리게. 뿌리면 꼬지모 튀어나옵니다. 근데 포켓몬 잡았죠? 잡, 루브도 잡았기 때문에 얘는 죽여요. 뭐야, 왜 안 죽어? 자, 아쿠아테일. 뭐야, 왜 안 죽어? 마무리. 그 다음에 경험치 올라가고, 다음 와 즐거웠어. 나무 열매 planter. 자, 얻어놓고 오랭 열매. 자, 얻어놓고 다음 갑니다. 아, 근데 이 그거 알죠 여러분들? 혼자 사는 사람들 많잖아 요새. 우리 또래들 다 거의 다 혼자 살잖아. 어, 바위 깨기인가? 바위 깨기. 아, 까비. 근데 배달 시켜도 저는 입이 짧아갖고 삼십칠 번으로 나오는 맨 첫 번째 맨 첫 번째 토게틱 복권입니다. 나는 입이 짧아갖고 일 인분을 시켜도 남을 때가 있어요 가끔씩. 그리고 뭔가 다양하게 못 먹고. 왜냐면 다양하게 먹고 싶으면 뭘 시켜야 되냐면 짬짜면을 시켜야 돼요 여러분들. 다양하게 먹으려면 탕짜면이나 짬짜면을 시켜야 돼. 싸발. 혼자서 다양하게 못 먹잖아. 그래서 차라리 만약에 진짜 아 만약에 여자친구 이렇게 해갖고 거의 집, 집 데이트 이렇게 많이 하면 정말 행복하지 않을까? 밥 같이 먹고. 어, 갑자기 또 망상 시작하는데? 밥 같이 <laughs> 밥 같이 먹고. 오, 쉣. 나 일해 이제. 어, 나 갈게. 어, 잘 가. 이러고 내일 내일 봐 하고 나 내일 일어나서 나 유튜브 영상 올리고 있어. 와. 어, 어. <laughs> 그래서 영상 올린 다음에 같이 또 오늘 오늘은 뭐 할까? 어, 오늘 글쎄 낚시하러 갈까? 실내 낚시. <laughs> 싸발. 아, 나 오늘 방송하기 싫은데. 방송해야지 그래도. 알겠어. 방송 끝나고 놀자. 싸발! 자, 내가 볼 때 여자친구 있어야 될 것 같아. 좆됐다. 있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좆됐다. 느꼈어 방금. 싸운다. 바지락 쪽에. 오케이. 자, 마무리. 다음에 경험치 올라갑니다. 다음 바지락 쪽에. 오케이, 마무리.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자, 다음. 자, 오백십이 원. 너랑 만나라고요? 너가 누군데요?
자, 다음 포켓몬 두 마리 두 마리. 마재용 켄타로스 싸운다. 성스러운 불꽃 싸운다. 바지락 쪽에. 남 바지락 쪽에. 오케이, 마무리. 경험치 가자. 자, 그다음에 트리토돈, 그 다음에 딱구리 싸운다. 아쿠아첼 싸운다. 시드플레어 마무리. 자, 경험치 올라가고 그 다음 시드플레어 마무리. 주변에 여자요? 많아요. 많은데 여자친구 사귀면 여사친이랑 잘 안 만나요. 아, 진짜임. 근데 많아. 나는 여사친이 많아. 오히려 남사친보다 여사친이 더 많은 듯. 약간 여자한테 인기 많은 스타일이랄까? 음. 어떤 스타일 좋아하냐고요? 저랑 똑같은 스타일이에요. 자, 치료한 다음에. 근데, 근데, 근데 저 쉬면서 원래 외적인 거 안 본다 했잖아요? 아니, 아니, 근데, 아니, 그러니까 뭔가 배우를 뭐 비유를 해주세요 막 이래도 인주시티에서 한 마리 잡겠습니다. 뭔가 배우를, 뭐 배우는 누구 좋아해 이러면 글쎄 딱히 좋아하는 사람 없는데 외, 외적으로 이랬잖아요. 아, 근데 저 생겼어요. 아, 생겼어. 한, 한고은, 한고은 씨, 한고은 씨가 진짜 내가 볼 때 외적으로는 정말 가장 베스트의 사람인 것 같아. 내가 볼 때 한고은 씨 인정? 인정? 아니 진짜 그냥, 그냥 범접할 수 없는 일 등인 것 같아. 내가 볼 때 뭔가 바뀌었나 봐, 취향이. 아니 무쌍 뭐 이런 거 상관없어. 그냥 뭔가 뭔가 되게 이쁨. 음. 자, 위로 올라간 다음에 찻, 여기서 라이벌이랑 싸우겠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자, 간 다음에 싸웁니다. 자, 지하를 가보렴. 오케이. 자, 올라가면 라이벌이랑 싸웁니다. 어, 한, 한고은 씨 너, 너무 이뻐. 막 외국 그 막 이탈리아인가? 막 거기 외국 영상을 봤거든요. 알고리즘 떠갖고. 어, 딱 보는데 아, 아 내가 좋아하는 상은 약간 저런 상이구나 라는 걸 느꼈어. 외, 외적인 거는. 근데 좀 외적인 거 안 봐요. 예. 자, 다음에 에이팜. 자, 싸운다. 성스러운 불꽃. 자, 다음. 자, 싸운다. 자, 마무리. 그러니까 만약에 한고은 씨를 닮은 일반인이 있다. 어, 그래서 내가 너무 마음에 들었다. 그래서 연락을 했다. 근데 어, 뭔가 내 스타일이 성격이 아니다? 그럼 연락 안 해요. 그 다음에 진짜로 얼굴 안 봅니다. 그만큼 안 봐요. 만약에 진짜 한고은 씨보다 훨씬 이뻐. 근데 연락을 하는데 대충 연, 연락 나눠보다가 별로잖아? 그럼 난 연, 연락 진짜 일절 안 함. 그냥 안 해. 일단 불탄탑. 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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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간 다음 십 년 가까이 쫓아다녔지만 스이쿤 다음에 더 이상 만나자. 자, 다음 위로 올라갑니다. 자, 밑으로. 망상 꺼라. 아직도 못 나왔다고요? 아, 오케이, 끌게요. <laughs> 자, 올라가서 치료 한번 합니다. 오케이. <clears throat> 자, 다음에 내려가서 밑으로 찻. 자, 인주시티 관장 싸워야지. 아, 저 불탄탑 포켓몬 잡았나? 나 포켓, 나 여기 포켓몬 안 잡았잖아. 불탄탑 나 여기 안 잡았음. 불탄탑에 나오는 맨 첫 번째 포켓몬 한 마리 잡습니다. 와!
아, 오, 라이코! 오, 오, 라, 라이코 확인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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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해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이게 무슨 일이지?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라이코? 막힌다. 자, 두 개도 잠깐만. 파비코리 일단 갖다 버리고, 킹크랩 일단 갖다 버리고, 그 다음에 데리고 간다. 자, 라이코랑 네이티 일단 데려옵니다. 그 다음에 라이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이템 맹독구슬, 네이티 하이퍼볼, 라이코 건조 피부, 물로 에이치피 회복한다. 간지러기, 전간석화. 아, 분배는 attacker긴 한데 삼 대가 몇인지가 중요할 것 같은데요? 삼 대 이백오십만 되면 사기일 듯. attacker면. 오오오오 종족값 십 줄었네요. 백사십, 오십삼, 칠십육, 백육십이, 백일. Attacker. 어... 아니, 어태, attacker로 키운다면 딱 이게 제일 정석이지. attacker라면. 회전부리 배우니? 아, 배우는구나. 어, 그렇구나. 그럼 일단은 간질이 갖다 버리고 일단은 가고 attacker. 얘를 학습장치 나중에 얻은 다음에 학습장치로 키워야 되나? 얘는 일단 복권 긁은 다음에 얘네 복권 긁은 다음에 학습장치 얻은 다음에 학습장치로 좀 키워야겠다. 오케이, 일단 맡겨. 그러면 자, 갑니다. 자, 밑으로. 좋을 수도 있어요. 이 버전 물리기술 위력이 높아갖고. 자, 올라가서 네 번째 체육관 싸우겠습니다. 아니요, 복권도 학습장치 얻은 다음에. 자, 도검니. 난 마무리 경험치. 그 다음에 날생마 싸운다. 도검. 자, 싸운다. 도검니. 아, 근데 전설이 이렇게 많이 나왔네. 아, 전설이 아니더라도 주피썬더도 좋을 수 있거든요. 약간 전설이라서 좋은 것 같아갖고 좀 약간 좀 별로네. 어, 좀 아쉽네요 그게. 싸운다. 잉? 잉? 싸운다? 운이 좋은 거지. 각 지역에서 처음 만난 애 잡는 건데 포켓몬의 N빵 n분의 일로 해갖고 전설 나왔는데 처음으로 나와서 잡아서 키우면 운이 좋은 거지. 어쩔 수 없어요. 싸운다. 성스러운 불꽃. 어쩔 수 없어요. 자, 다음에 싸운다 컷. 싸운다 컷. 해봐요. 싸운다 컷. 오케이. 자, 경험치 다음 칠백육십팔 원. 자, 얻어놓고 올라가서 오른쪽으로 자, 위로 올라간 다음에 가방. 그 다음에 좋은 상치약. 지지더즈워미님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냥! 자, 다음 포켓몬. 자, 두 마리 암나이트 레벨 이십 싸운다. 아쿠아텔. 그 다음 마무리 경험치. 레벨 차이 십 차이 나네. 싸운다. 아쿠아텔.
오, 오케이. 단단해. 얘가 물방이 단단해. 플라이곤이. 다음에 찝기, 남 싸운다 컷. 다음에 경험치 올라가고 남 구백육십 원. 자, 얻어놓고 오른쪽, 저 위로, 위로, 왼쪽. 오케이. 자, 간 다음에 싸웁니다. 자, 얘는 포켓몬 한 마리 가보리 레벨 이십이 싸운다 아쿠아테일 컷. 자, 경험치. 오케이. 그 다음에 천오십육 원 얻어놓고, 자, 밑으로, 위로, 왼쪽. 자, 올라가서 마지막 할머니 싸운 다음에 칠 한번 해놓고 다음 싸우겠습니다. 껍질몬 이길 거 있죠? 껍질몬 잡을 것도 있고. 그 다음에 경험치. 잠깐만, 얘는 있나? 야, 어, 불기술이 진짜 하나 있어야겠네. 불기술. 불기술이나 아니면 비행기술 하나 있어야겠는데. 자, 레벨 삼십일. 아니면 악, 악기술, 악기술, 악기술. 악탈기술. 경험치. 제일 베스트가 악탈기술이다. 아기 파동 위력 높은 거 하나 배우는 게 제일 베스트일 듯. 자, 올라가서 치료 한번 합니다. 그러면 대학생분들 시험 언제 끝나요? 지금 시험 기간 준비하는 사람들은 그러면 지금 여기 있는데 시험 기간 준비하는 사람은 없겠지? 자, 올라가서 관장 싸웁니다. 십칠 일날 끝나요? 이 주 뒤에? 십오 일, 십칠 일? 이십일 일 종강이라고? 이십일 일? 그러니까 늦으면 다다 다음 주 이십일 일? 어허. 그때부터가 시작이구만. 자, 아쿠아텔. 남 수면가루. 아, 까비. 남 잠들었다. 지옥의 바퀴. 오케이, 괜춘. 싸운다. 남 괜춘. 싸운다. 고급 산치약. 괜춘. 싸운다. 안 괜춘. 무정한 확정겜. 테일. 오케이. 지옥의 바퀴 남 싸운다. 성스러운 불꽃. 자, 마무리 경험치. 그 다음에 개 성스러운 불꽃. 오케이, 레벨 차이 육 차이. 그 다음에 깜깜이 레벨 이십삼. 레벨 차이 팔 차이. 오, 왜 이렇게 단단해? 싸운다. 엄청난 힘. 자, 싸운다. 엄청난 힘. 자, 싸운다. 왜 이렇게 안 뜨냐? 잘 가라. 자, 마무리합니다. 자, 경험치 올라가고 다음 왕콘치 마지막 마나피 꺼냅니다. 다음 왕콘치 레벨 이십일, 레벨 차이 오 차이. 전기쇼크 이지 컷. 자, 이천칠백육십 원 디아루가 약점 땅 격투. 마나피 약점 아니죠? 마나피 약점 풀 전기를 디아루가가 반감시켜주니까 오케이. 풀은 사분의 일이네. 자, 칠 한번 합니다. 자, 네 번째 관장 깼고, 자, 얻어놓고 다음 내려가서, 자, 인주시티. 자, 오른쪽으로. 자, 간 다음에 사십이 번으로 에 나오는 맨 첫 번째 포켓몬 한 마리 잡겠습니다. 자, 괴력 얻어놓고요. 그 다음에 신, 오, 신속. 오, 신속? 오, 신속.